안녕하십니까? Korean American News Channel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다누리의 달 탐사를 위한 여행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다누리가 달에 도착하기까지 너무 오래 걸린다라는 건데요. 지구와 달은 삼십팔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다누리의 비행거리는 약 육백만 킬로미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앞서 오십여 년 전에 쏘아올린 아폴로 십일 호는 단 사 일 만에 도착했는데요. 그런데 다누리는 십이월 도착 예정입니다. 오히려 우주항공과학 기술이 퇴보한 것일까요? 왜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는 걸까요? 알고 보면 다누리가 네 개월이나 걸려 육백만 킬로미터를 비행하는 방법은 엄청난 과학력과 계산이 필요한 방법입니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지구에서 달까지는 직선으로 약 삼십팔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나 다누리는 나비 형태로 빙빙 돌아 약 육백만 킬로미터를 날아갈 계획입니다. 다누리가 이렇게 먼 거리를 돌아 달까지 가는 이유는 앞서 설계 변경으로 무게가 백이십 킬로그램 이상 늘면서 연료 소모를 줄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지구 저궤도 위성이랑 정지궤도 위성은 고도 오백 킬로미터에서 삼만 팔천 킬로미터 고도 내에서의 어떤 지구와 우주선 간의 그 움직이는 그 이체 문제를 다루고 있다면, 특히 다누리 궤적 같은 경우에는 지구, 태양, 달, 그다음 우주선과의 그 사체 문제를 다, 중력에 관련된 사체 문제를 다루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초기에 저희가 이제 삼 점 오 위상전이 방식으로 다누리 궤적을 설계를 하고 있었고요. 갑자기 그 연료 이슈 문제들이 막 대두가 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 방안들을 막 모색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 더블유에스비 비엘티 궤적에 대한 개념도 없었던 시기였고 좀 난, <laughs> 난감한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사업단장님께서 달탐사 사업단 내에 이제 여섯 명의 인력을 비탁이라는 궤적 설계 전담팀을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직접 나사 headquarter, 그다음 제트 추진연구소, 그리고 더블유에스비 비엘티 궤적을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그 에드워드 벨브루노 박사도 본인이 직접 발로 뛰면서 일종의 궤-, 설계 계획과 요구사항들이 담아있는 문서들을 저희에게 직접 작성해서 좀 부담감을 덜, 덜고 궤적 설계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게가 늘어나니깐 전체 무게 대비 연료의 비율이 안 맞은 상태가 된 거고 기존 연료로는 삼 점 오일 코스로 가기에는 불안한 조건이 되는데요. 차선책으로 선택한 것은 나사에서 제안했었던 비엘티 코스, 즉 다누리가 택한 길 탄도형 달전로 가면 연료를 이론적으로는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다누리는 우선 태양의 중력을 이용해 지구로부터 약 백오십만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라그랑주 포인트 엘 원까지 갑니다. 지구와 백오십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은 심우주 정역입니다. 첫 번째 목표 지점은 라그랑주 엘 원란, 태양과 지구 중력이 평형을 이루는 지점을 뜻합니다. 태양과 지구의 중력이 균형점을 이루는 라그랑주 포인트 엘 원 지점까지 간 뒤 지구의 중력에 이끌려 지구로 향한 뒤 달로 비행하는 겁니다. 이로써 태양과 지구, 달의 중력을 이용하기 때문에 연료를 약 이십오 퍼센트 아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오랫동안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 도만 틀어져도 육백 킬로미터의 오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굉장히 정밀한 항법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 방식은 무인 달 탐사에서는 가능하지만 유인 달 탐사에서는 통상 쓰지 않습니다. 우주인이 장기간 우주 비행을 할 때 우주 자외선으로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유월 말 발사된 나사의 달 궤도 큐브위성도 다누리와 같은 궤적으로 비행합니다. 우리나라는 오는 이천삼십일 년 달 착륙선 탐사에서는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으로 달에 가는 비행 방식을 택할 예정입니다. 이번 비엘티 궤적을 설계한 한국팀은 아주 영리하고 과거 나사의 달 탐사 임무를 통한 경험도 공유했습니다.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하고 비행은 아주 성공적일 것입니다. 스페이스X 발사체 팔콘 구분 역할은 다누리를 우주에 쏘아 올리는 것까지이며 지구로부터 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에서 발사체와 다누리가 분리되고 나면 이후 다누리의 모든 운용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맡습니다. 발사 한 시간 뒤 지상국과 착교신이 이뤄지고 그 뒤 한 시간여가 더 지나야 궤적에 잘 올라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스페이스X가 맡은 일은 마치 택시처럼 단순히 원하는 지점까지 데려다 주는 것이며 그 이후 우주라는 미로는 다누리와 한국팀이 헤쳐나가야 할 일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달 가까이 도착하면 다누리는 보름 동안 추진제를 이용해 속도를 줄이고 고도를 조금씩 낮춰갑니다. 마침내 임무 궤도 달 상공 백 킬로미터에 안착해 내년 일월 임무를 시작해야 비로소 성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누리의 먼 여정은 시작되었습니다. 세계 일곱 번째 달 궤도 탐사선 다누리가 발사되고 난 뒤 세계 각국에서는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가 보도한 다누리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대한민국이 달 탐사를 시작하였고 더 많은 임무를 수행할 것이다 입니다. 지난 목요일 대한민국이 달 탐사선을 발사시켰다. 이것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라며 한국과기정통부 거대 공공연구정책관인 권현준 씨의 달은 앞으로 시작될 우주 탐사의 전초기지가 될 것, 달 자체의 탐사와 더 먼 우주 혹은 화성 탐사의 발판이 되길 희망한다 라며 이런저런 인터뷰 내용을 담았습니다. 다누리는 스페이스X의 팰컨 구에 의해 발사되었으며 달 상공 예순두 마일 궤도에 떠 있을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다누리의 뜻은 달과 즐거움을 누린다를 합친 moon plus enjoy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밖에 나머지 기사에서는 다누리의 상세한 스펙과 한국이 미국, 인도, 중국, 일본, 중동에 이어 우주산업을 대표하는 나라가 될 전망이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그 밖에 경희대천문우주학과 호진 교수의 인터뷰와 이번 다누리 탐사 미션에 참가한 유씨 산타크루즈의 이안 게릭 베델 교수의 인터뷰 또한 실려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다누리가 앞으로 해야 할 임무에 관한 자세한 설명과 과학적인 임무의 배경, 그 밖에 여러 인터뷰와 나사가 이번 다누리에게 거는 기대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다누리는 현재도 머나먼 여정을 남겨둔 채 광활한 우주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커져가는 대한민국의 위상이 이제 우주를 향해 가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기분 좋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누리가 남은 여정을 아무 사고 없이 마무리하길 바라며 오늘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